무조건 재판을 진행하면서 유죄로 만들고 있는 게 이게 판결이냐 재판이냐, 대한민국 사법부가 죽었다 하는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서훈, 박지원, 서욱뿐만 아니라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과 노은채 전 국정원장 비서실장도 함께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자, 지귀연 부장판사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는 공소 사실을 인정할 충분한 증거가 부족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 이 서 전 실장 등 피고인 5명에게 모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20년 9월 서해에서 해양수산부 공무원 이대준 씨, 당시 47살이었습니다. 2020년 벌써 5년이 지났습니다. 자, 이대준 씨가 북한군의 총격을 받아 숨진 뒤에 시신이 소각된 사실을 은폐하려 하고, 자, 이 씨가 자진월북했다, 이렇게 몰아간 혐의 등으로 기소된 지 3년 만에 나온